결혼을 하든 안 하든 노후 준비는 진심입니다. 노후 준비에 올인한 노처녀의 하루. 안녕하세요. 오십 대 미혼 일 인 가구 노후 준비에 진심인 여자입니다. 요즘 제 삶의 최대 화두는 딱 하나예요. 늙어서도 당당하게 사는 것. 사랑이야 운명에 맡기기로 했고 인연이 닿는다면 좋은 일이겠지만 그보다 훨씬 현실적이고 중요한 건 바로 노후 준비입니다. 연금, 저축, 자산관리, 이게 지금 제 일상의 중심이에요. 사랑은 선택일 수 있지만 노후는 필수니까요. 몇 년 전 출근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없고 만약 아프거나 힘들면 나를 돌봐줄 사람이 있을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답은 하나였어요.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나를 지키는 수밖에요. 누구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죠. 노후 준비에 올인하자. 지금 저에게 사랑보다 중요한 건 육십 세 이후에도 당당하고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예요. 이게 제 기준의 진짜 현실적 연애입니다. 일. 연금 너만 믿는다. 저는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고요. 별일 없다면 정년까지 일하면서 최대한 버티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월급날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뭐예요? 카드값도 아니고 적립된 포인트도 아닙니다. 바로 연금 자동이체 내역이에요. 국민연금은 당연히 꼬박꼬박 나가고 있고요. 개인연금, 퇴직연금 뭐든지 다 넣어요. 카드값보다 먼저 확인하는 게 연금 납입 현황입니다. 연금은 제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유일한 동반자예요. 배신하지 않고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고 제가 나이 들어 힘없어질 때 저를 지탱해줄 존재니까요. 이만한 짝꿍이 어딨겠어요? 친구는 없고 가족은 멀고 남친은 없고 결혼도 안 했고. 근데 연금은 있다? 이게 바로 든든함입니다. 노후를 대비한다는 건 단순히 돈을 모은다는 의미를 넘어서 내 삶의 주도권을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도 경제 관련 유튜브 하나 더 보고 잡니다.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나이 들어서도 당당하게 살기 위해서요. 이. 나는 부동산 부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주택연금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특히 관심 있는 건 바로 주택연금이에요. 들어보셨죠? 집 한 채만 있어도 그걸 담보로 해서 국가가 매달 일정 금액을 연금 형태로 지급해주는 제도. 이게 생각보다 꽤 든든한 노후 소득원이 될 수 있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내가 가진 집 한 채가 나이 들어서의 생활비를 책임져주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요, 이게 얼마나 현실적이고 필요한 옵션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문제는 간단하지 않아요. 그 집이 내 것이어야 한다는 점. 전세도 아니고 월세도 아니고 정말 제 이름으로 된 아파트 한 채가 있어야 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갑자기 집값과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 동네는 왜 이렇게 올랐지? 이 아파트 육십오 세에 주택연금 돌리면 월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하루에 몇 번씩 이런 검색을 해요. 그냥 재미로가 아니라 정말 절박하게요. 부동산 투자자는 아니지만 노후 준비자로서 집값은 늘 체크해야죠. 관심 가는 단지 정해놓고 매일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서 시세 검색합니다. 알람 설정해놓고 실거래가 새로운 매물 뜰 때마다 들어가서 봅니다. 주택연금 신청 기준 실거래가를 참고해서 호갱노노 네이버 부동산은 저의 필수 앱입니다. 출근길에 시세 한 번, 점심시간에 평형별 가격 체크 한 번, 퇴근 후엔 주택연금 계산기 돌려서 칠십 세에 월 얼마 나올까 숫자 맞춰보는 게 저의 루틴이에요. 부동산 투자자는 아니지만 노후 준비자로서 집값은 제게 중요한 지표입니다. 생각해보면 제 꿈은 아주 소박합니다. 은퇴 후 조용한 단지의 내 집에서 살면서 주택연금으로 나오는 돈으로 관리비랑 생활비 정도 해결하고 조금 남으면 커피 한 잔 마시며 동네 산책 다니는 그런 삶이요. 내 집으로 주택연금 돌려서 은퇴 후 안정적인 소득을 받고 싶어요. 이게 제 플랜 B이자 플랜 연금입니다. 삼. 환율로 하루를 여는 여자. 요즘 제 하루는 커피보다 먼저 환율 앱으로 시작합니다. 알람보다 빨리 눈이 떠지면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켜고 제일 먼저 달러 환율을 봐요. 달러는 반년째 썸 타는 중이고 엔화는 최근 급호감이에요. 요즘 같은 시대에 로맨스는 좀처럼 안 생기지만 통화시장에는 제 마음 설레게 할 뉴스가 매일 넘쳐나니까요. 오늘 달러 얼마야? 오, 엔화 또 떨어졌네. 이런 식으로 쓱 체크하다가 타이밍 좋다 싶으면 소액으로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작게 자주 움직이는 스타일이 제 성향과 딱 맞아요. 적당한 긴장감에 가벼운 스릴, 마치 짧은 여행 떠나는 느낌이죠. 사실 주식은 아직도 좀 무섭고 부동산은 너무 큰 단위라 엄두가 안 나요. 하지만 환테크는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고 매일매일 시세가 움직이다 보니 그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세상 돌아가는 감각도 자연스럽게 생기거든요. 언제부터 제가 이런 거에 관심을 가졌을까요? 사실 아무 관심도 없었지만 노후의 생존이 걸린 문제다 보니 강제적으로 관심을 갖게 됐어요. 이 작은 거래들이 단순히 돈이 아닌 나의 감각과 리듬을 깨워줘요. 단 몇만 원으로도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움직이고 결과를 확인하고 다시 배우고 그 반복 속에서 하루가 더 의미 있고 생산적으로 시작되는 느낌이에요. 이것도 결국 노후 준비의 한 축입니다. 환테크는 크진 않지만 매일 훈련하고 조금씩 익숙해지면 나중엔 큰 흐름을 읽는 힘도 생기길 기대해봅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 경제 감각이 쌓여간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돈을 쫓는 게 아니라 돈의 흐름을 읽는 사람이 되고 싶은 요즘입니다. 사. 주식은 겁나 하지만 가만히 있진 않아. 주식은요, 솔직히 무섭습니다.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빠졌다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저는 심장이 약해서 그런 건 못해요.
누군가는 길게 보면 우상향이다라고 말하지만 전 그 길을 따라가면서 매일 스트레스 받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 대신 저는 좀 더 조용하고 안정적인 상품들을 좋아해요. 예를 들면 발행어음, 채권, 씨엠에이, 특판 예금 같은 것들. 이자율은 크지 않아도 잃을 걱정이 적고 무엇보다도 제 마음이 편해요. 그 마음 편함이 저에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히 최근엔 발행어음 이율 사 퍼센트대 나온다길래 귀가 쫑긋해졌죠. 주식이 무섭다면 안전한 길도 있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사실 투자에도 성격이 있다고 생각해요. 누군가는 주식이 성격에 맞고 저처럼 차분히 쌓아가는 타입은 느린 돈이 맞는 거죠. 겁은 나지만 가만히 있지는 않아요. 그게 지금의 저를 지키는 방법이고 나중에의 저를 위한 준비이기도 하니까요. 오. 육십 대에도 할 수 있는 부업이 뭘까? 요즘 유튜브에서 자꾸 뭐 보게 되는지 아세요? 은퇴 후 부업, 육십 대 부업, 혼자 사는 시니어 브이로그. 이유요? 이제 저도 슬슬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서요. 육십오 세까진 회사 다니겠다는 계획은 그럴듯하게 세워놨어요. 근데 그 이후는? 갑자기 막막하죠. 퇴직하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요. 진짜 하루 종일 냉장고랑 눈싸움하다 끝나요. 뭐 냉장고가 말을 걸진 않잖아요? 오늘은 또 뭐 꺼내실 거예요? 이런 거 없음. 강아지도 없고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고. 티비 틀면 다들 가족이랑 웃고 떠드는데 나는 혼자 라면에 김치 한 조각. 그래서 결심했어요. 그래, 나도 뭔가 해보자. 소소하게라도, 용돈벌이라도. 근데 말이죠. 요즘 유튜브 보면 진짜 별별 부업이 다 있어요. 시니어 자막 알바, 중고거래, 스마트 스토어, 블로그 체험단, 쿠팡 파트너스. 이게 기본이고요. 거기서 파생된 무슨 쿠팡 파트너스 활용 블로그 링크 자동화 시스템. 이런 거 보면 뇌에서 연기 나요. 나 이 나이에 이런 걸 해야 해? 싶은데 또 보면 재밌어 보인다니까요. 나의 성향과 은퇴 이후 계획에 가장 맞는 부업은 뭘까? 은퇴 후에도 꾸준히 지속 가능한 분야가 뭘까? 계속 찾아보게 되어요. 연금이 있더라도 어느 정도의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 더 안정감도 있을 것 같고요. 사회생활에서의 감각을 유지하는 게 더 젊게 사는 비결일 것 같기도 하고요. 밀라논나 같은 멋진 할머니가 되고 싶기도 하고요. 근데 진짜 충격은 뭔지 아세요? 칠십 대 유튜버가 반찬 영상 찍어서 월 이백 벌었다는 거. 오늘은 김치 안 넣었어요. 이가 시려서. 조회수 십만. 반찬보다 말투가 더 맛깔나요. 그래서 저도 생각 중이에요.
나의 일 인 가구 생활, 노후 준비 브이로그, 혼자 사는 현실썰. 이런 거 솔직하게 털어놓으면 누군가는 보지 않을까? 결국 중요한 건요, 돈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내가 아직도 사회랑 연결돼 있다는 느낌. 출퇴근은 없어도 나만의 루틴이 있다는 거. 나도 뭔가 하고 있다는 자존감. 퇴직했다고 무조건 쉬라는 법 없잖아요? 그렇다고 꼭 돈 벌어야 한다는 것도 아니고 그 사이 어딘가에서 소소하게 유쾌하게 나답게 살아보자는 거죠. 육. 정보는 구독으로 챙긴다. 모르는 건 배우면 되죠. 그래서 저는 경제 관련 유튜브를 엄청 구독해놨어요. 오 분 경제, 연금 박사, 머니오 같은 채널을 틀어놓고 설거지하면서 누워서 출퇴근 시간에 틈틈이 봐요. 연금 개편 뭐 바뀌었지? 채권금리 오르면 뭐가 좋아? 이런 정보는 내 노후 자산입니다. 경제는 모르겠다고 포기하면 결국 손해보는 건 나잖아요. 그러니 매일매일 조금씩 들어두는 거예요. 나는 공부하는 노처녀니까. 칠. 월세라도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부업도 좋지만 아무래도 월세를 하나 받을 수 있으면 가장 좋겠죠. 요즘 부동산 책, 영상, 카페 기웃기웃합니다. 소형 원룸 투자, 오피스텔 월세 수익률, 갭 투자. 이런 키워드들에 관심을 갖게 돼요. 은퇴 후에는 급여가 없잖아요. 내가 일 안 해도 뭔가가 돈을 벌어오는 구조. 그걸 만들어두는 게 포인트예요. 삼천만 원짜리 지방 원룸 하나 사놓는다. 보증금 오백에 월세 이십오만 원 받는다. 관리비 빼면 한 이십만 원 남는다. 근데 이게 매달 자동이체로 들어온다면 또 하나의 든든한 용돈이 되는 거죠. 월세를 더 높게 받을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결국 꿈은 매달 이십오만 원씩 톡톡 들어오는 월세 하나. 그 돈으로 미용실 한 번 가고 옷 하나 사고 회 한 접시 먹고 그 정도의 여유. 그게 노후엔 진짜 크거든요. 내가 일을 안 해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팔. 결혼 안 해도 혼자라도 충분히. 아침 환율 체크. 출근 자동이체 내역 확인. 점심 연금 예상 수령액 시뮬레이션. 저녁 부동산 어플 탐색. 야식 유튜브로 경제정보 보기. 이게 오십 대 노처녀의 노후 준비 루틴입니다. 낭만도 없고 로맨스도 없고 썸도 없지만 계획은 있고 준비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틴이 주는 묘한 안정감이 있어요. 남들이 뭐라 하든 혼자 살아서 외롭겠다 해도 혼자 살아서 더 계획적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죠. 저는 결혼을 안 했고 앞으로도 확신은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 순 없잖아요. 누구랑 살든 안 살든 나 자신을 책임져야 하니까요. 노후 준비는 결혼 여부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필요한 기본입니다. 하나하나 준비해가는 이 시간들이 제게는 미래를 향한 작은 투자이자 애정 표현 같아요. 가끔은 허탈할 때도 있어요. 내가 뭐 하려고 이렇게까지 챙기고 살지? 그럴 땐 스스로에게 말해요. 내가 아니면 누가 해주냐고.
나를 내가 챙겨야지. 어떤 삶이든 정답은 없지만 준비된 삶은 언제나 힘이 있잖아요.
Them rickety bands.
그러니까 내 삶을, 내 노후를 내가 제일 든든한 친구가 되어 지켜가고 싶어요. 언젠가 칠십 대가 된 제가 소파에 앉아 월세 받고 연금 받고 커피 마시면서 지금 이 시절을 떠올릴 거예요. 그리고 말하겠죠. 그때 나 잘했다. 노후는 갑자기 오지 않아요. 매일매일 차곡차곡 쌓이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노후 준비에 올인한 오십 대 일 인 가구의 하루는 계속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저와 비슷한 마음이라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